수행 놀이터라는 또 다른 이름으로 대학가에서 청년들의 입소문을 타고 있는 홍대선원. 게스트하우스를 매개로 국내외 청년들과 인연을 맺고 수행도 함께하는 홍대선원이 개원 2주년을 맞았습니다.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소통법으로 청년포교의 모범으로 자리 잡은 홍대선원. 개원 2년 만에 청년포교 성지로 자리 잡은 비결을 윤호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신촌역과 홍대 입구역 사이 골목길에 자리한 홍대선원. 게스트하우스를 기반으로 명상 프로그램과 소통의 장을 운영하며 국내외 많은 청년이 찾는 도심포교 선두주자입니다. 얼마 전 조계종 포교원 산하 10개 전법단 가운데 가장 우수한 활동을 펼쳤다는 평가도 받았는데 지난 1일 홍대선원이 개원 2주년을 맞았습니다. 사랑방 역할을 하는 1층에선 홍대선원을 찾아온 남녀노소 모두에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차를 대접하고 다트 게임을 한 사람들에겐 숙박권과 합장주, 우산 등의 선물이 주어졌습니다.
티 플러스 bartending 해가지고 저희는 차를 이렇게 내어드리는 티텐딩을 하고 있어요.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티를 내어드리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소통하는 공간이 저희 티테이블인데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저희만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홍대선원은 개원 당시부터 교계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청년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지역에 젊은 스님이 선원을 열고 도반들과 직접 리모델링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는 걸 기존엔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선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108배와 염불, 명상을 비롯해 태극권이나 드로잉, 프리댄스 같은 청년이 선호할 프로그램도 마련해 입소문을 탔습니다. 그 덕에 홍대선원 스태프를 자처한 청년들이 늘어나고 현재도 전반적인 운영은 청년 스태프의 몫이 됐습니다.
보통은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아, 이건 뭐 어떻게 해서 안 되고 이거는 뭐 어떻게 해서 안 되고 이런 것보다는 아, 그래 한번 해봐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수행 놀이터를 표방한 홍대선원은 국내뿐만 아니라 한국을 찾은 외국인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동안 40여 개국에서 6천여 명이 방문하고 글로벌 숙박 공유업체 에어비앤비에서는 평점 5점 만점에 4.95점을 기록했습니다. 하루 이틀 머물며 프로그램을 체험한 사람들이 장기 숙박을 이어가고 자원봉사 활동을 하며 이미 선원엔 20명에 가까운 청년이 지내고 있습니다. 홍대선원 주지 준한 스님은 앞으로 청년들과 전국의 아름다운 전통사찰을 찾아다니며 더 깊은 불연을 만들어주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한국이 좋아서 오는 외국인 청년들과 또 한국인 청년들이 같이 여행도 가고 천년 고찰 숨겨진 이 보물들을 찾아다니는 약간 보물찾기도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어나가게 하고 싶습니다.
나이든 종교라는 오명을 떨쳐내고 새로운 포교 모델로 자리 잡은 홍대선원. 젊은 불교를 지향하는 지금의 한국 불교에 청년 포교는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